안녕하세요. 언제나 좋은 집을 안내해드리는 GALLERY HOUSE입니다. 오늘은 마당이 넓고 가격이 저렴한 여주 대신면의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곳은 20여 가구 이상 조성된 전원마을이고 다양한 주택들이 현재도 계속 건축 중인 주택단지입니다. 건물은 H빔 철골로 지은 2층 건물로 외장은 징크와 서모사이딩, 세라믹 사이딩을 적절하게 디자인하여 고급스러움을 강조하였고 대지의 넓이는 169평에 이릅니다. 길고 넓게 조성된 마당은 이미 울타리까지 마감되어 있어 다양한 방법으로 이용하실 수 있고 반려견을 키우는 분들에게는 더없이 좋은 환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실내 면적은 35평으로 1층에 방이 2개, 2층에 넓은 다락방과 테라스가 있는 구조이며 거실에 들어서면 1층 거실과 주방 전체를 친환경 소재인 편백나무로 마감한 것이 눈에 띕니다. 천장은 고야 형태를 띤 아주 높은 상태로 시공이 되어 있고 천장과 아트월 등에도 은은한 매립 등을 사용하여 집안 전체 분위기를 한껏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이 집의 또 다른 매력은 1층과 2층에 있는 넓은 테라스입니다. 관리가 불편한 방부목이 아닌 튼튼하고 내구성이 강한 합성 데크를 이용한 테라스는 가족에게 편안한 휴식처를 제공해 줄 것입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주택이 위치한 곳은 대신 면소재지에서 불과 1.4km 밖에 떨어져 있지 않아서 마트나 초등학교 등을 이용하기에도 아주 편리한 곳입니다. 여주 대신면의 지리적 특징은 양평과 여주 그리고 이천의 중간 지점이라 각 지역의 관광 명소나 생활 편의시설 또는 대중교통 등의 편리함을 원하는 대로 선택할 수 있다는 점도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남한강과 아주 가까운 곳이라 양평에서 여주에 이르는 남한강 주변의 다양한 레저 관광시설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위치입니다. 영상 속의 주택 분양가격은 3억 후반대입니다. 주택의 사용 승인은 입주하시는 계약자 명의로 진행될 예정이고 현재 단지 내에는 본건물 외에 2억대 주택도 있어서 조만간 소개해드릴 예정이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영상 속의 주택에 대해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은 아래 더보기란이나 제목을 클릭해 주시고 GALLERY HOUSE로 전화문의 부탁드리고 한글 도메인 galleryhouse.com을 방문하시면 국내 최대의 주택사진 및 영상 사이트를 통하여 보다 다양한 주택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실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갤러리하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